짜란 하이로 오늘은 리뷰 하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이소에 다녀왔고요. 첫 번째로 짜잔! 귀엽다. 이거는 손에 끼고 노는 동물농장입니다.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데려오면 쪼쪼쪼 이렇게 5마리가 있어요. 돼지, 말, 소, 닭, 그리고 양까지. 짜잔! 지종 귀엽죠? 이렇게 손에 끼고 놀 수 있다는 거? 이걸 왜 샀는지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어머! 이렇게 5마리를 구매했고 이거 가격은 3,000원이었습니다. 헤헤헤 귀엽죠? 그리고 두 번째는 이번에 할로윈 때문에 나온 할로윈 유령 피규어. 짜잔! 엄청 귀엽죠? 이 가격은 1,000원이었는데 1,000원의 퀄리티가 아니야. 이렇게 호박을 들고 있는 유령인데 이거 말고 해골이랑 호박도 있었거든요. 근데 걔네는 별로 안 귀여워서 얘만 데리고 왔습니다. 조금 예쁘지 않았어요. 해골 얼굴이라. 귀엽죠? 1,000원이고, 그리고 이거는 짠! 촉촉 보습 핸드 네일 크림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왜 구매했냐면 귀여워서 구매했습니다. 원래 집에 핸드크림 많거든요? 근데 이 그림하고 이런 게 너무 귀여워서 이게 1,000원밖에 안 해? 그래서 구매했습니다. 예쁜 거 쓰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? 그래서 겸사겸사 구매했어요. 그리고 짠! 패브릭용 마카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신발 같은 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건데 제가 안 신는 신발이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거기다가 그냥 심심할 때 그리려고 구매했어요. 여기다도 그릴 예정입니다. 얘도 샀는데 짠! 이거 그냥 장갑이에요. 여기다 한번 그려보려고요. 그리고 이거 펠트 인형 만들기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요즘 이런 거에 또 빠져서. 짠!
이거 만들고 놀 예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계속 사야겠다 생각만 하다가 드디어 산 이 나무 트레이. 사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정리해라 라고 만든 템이지만 저는 이렇게 놓고 피규어들 넣어둘 생각입니다. 피규어 장으로 사용할 생각이에요. 짠! 이렇게 피규어 장으로. 너무 귀여울 것 같죠? 안 그래도 지금 피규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거 하나만 산 게 좀 후회가 돼서 다음에 갈 때 하나 더 살 예정이에요. 귀엽죠? 자, 그림 그리는 거 보여드릴까요? 여기다가 뭐 그릴까? 여기 유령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까만색이 있으니까 어떻게 뜯는 거지? 이렇게 뜯었고요. 할로윈이고 하니까 유령을 그려볼게요. 이거 뭐 나가서 낄 장갑 아니니까 집에서 낄 거거든요. 여기다 그려봐야겠다. 잘 그려지려나? 이렇게 큰 사인펜 같이 생겼습니다. 붓이 엄청 커요. 앞에 붓이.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거침없는 손놀림. 이렇게 해서 눈이 반달로 생겼네요. 초승달 모양. 그 입이 굉장히 억울한 입입니다. 이렇게 그리고 억울한 입으로. 그리고 모자. 모자 귀엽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호박이들을 안고 있죠? 마침 노란색이 있네요. 노란색 호박, 그리고 주황색 호박. 슈구슈구슈. 근데 이거 안 지워지겠지? 지워지면 어때요? 이렇게 해서 한 명은 오 하는 표정이고 한 명은 웃는 표정. 이렇게. 그리고 머리에 초록색 찌가 이렇게 짠! 완성! 그려봤어요.
귀엽죠? <laughs> 똑같나요? 이렇게 그려봤는데 귀엽다. <laughs> 이렇게. 하여튼 이런 펜 그냥 심심할 때 그리고 놀면 좋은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. 혹시 집에 안 입는 옷이나 신발 있으시면은 이거 사서 한번 그려보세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